안녕하세요. 아침 묵상입니다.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 속에 들이어볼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뇌성 주님의 권능 우주에 찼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숲속이나 험한 산 골짜기에서 지저귀는 저 새소리들과 고요하게 흐르는 시냇물은 주님의 솜씨 노래하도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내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올 때 저 천국으로 날 인도하리. 나 겸손히 엎드려 경배하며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라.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생명과 속죄의 피. 레위기 17장은 공동체 예배의 규례에 다루는 1장부터 15장과 개인 삶의 규례를 다루는 18장부터 25장 사이에서 연결고리 역할을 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시다 하라. 이스라엘 집의 모든 사람이 소나 어린 양이나 염소를 진영 안에서 잡든지 진영 밖에서 잡든지 먼저 회막문으로 끌고 가서 여호와의 성막 앞에서 여호와께 예물로 드리지 아니하는 자는 피 흘린 자로 여길 것이라. 그가 피를 흘렸은즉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그런즉 이스라엘 자손이 들에서 잡던 그들의 제물을 회막문 여호와께로 끌고 가서 제사장에게 주어 화목제로 여호와께 드려야 할 것이요, 제사장은 그 피를 회막문 여호와의 제단에 뿌리고 그 기름을 불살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할 것이냐. 그들은 전에 음란하게 섬기던 숫염소에게 다시 제사하지 말 것이니라. 이는 그들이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너는 또 그들에게 이르라. 이스라엘 집 사람이나 혹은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 번제나 제물을 드리되 회막문으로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리지 아니하면 그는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이스라엘 집 사람이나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 중에 무슨 피든지 먹는 자가 있으면 내가 그 피를 먹는 사람에게는 내 얼굴을 대하여 그를 백성 중에서 끊으리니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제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 너희 중에 아무도 피를 먹지 말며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라도 피를 먹지 말라 하였나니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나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 먹을 만한 짐승이나 새를 사냥하여 잡거든 그것의 피를 흘리고 흙으로 덮을지니라. 모든 생물은 그 피가 생명과 일체라. 그러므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어떤 육체의 피든지 먹지 말라 하였나니 모든 육체의 생명은 그것의 피인즉 그 피를 먹는 모든 자는 끊어지리라. 또 스스로 죽은 것이나 들짐승에게 찢겨 죽은 것을 먹은 모든 자는 본토인이거나 거류민이거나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고 그 후에는 정하려니와 그가 빨지 아니하거나 그의 몸을 물로 씻지 아니하면 그가 죄를 담당하리라. 아멘. 진영 안에 있는 사람이든 진영 밖에 있는 사람이든 짐승을 잡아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려면 진영 한가운데 있는 회막으로 끌고 오라 하십니다. 그 당시엔 숫염소를 광야의 신으로 숭배하는 일이 흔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광야에서 진영을 꾸리고 있었으므로 각자의 장소에서 각자의 방식으로 짐승을 바치는 것은 우상숭배로 변질될 위험이 있습니다. 그 어떤 우상숭배의 요소도 혼합되지 않도록 하나님이 정하신 장소에서 하나님이 정하신 제사장의 지도를 받아 하나님이 정하신 방법으로 짐승을 잡아 예배해야 했습니다. 희생제사의 핵심인 생명, 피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오직 제사장에게만 위임된 것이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예배하여 짐승의 피를 부당하게 흘리는 것은 살인죄와 동등하게 취급되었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 주님의 피로 맞바꾸어 주어진 예배의 자리가 내 욕망을 투사하는 장으로 변질되지 않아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5절에서 짐승을 화목제로 드리라고 하십니다. 5절을 보면 화목제로 여호와께 드려야 할 것이요 라고 나오죠. 고기 먹는 것이 귀한 일이던 시대에 자기 가족만을 위해 짐승을 도살하고 저장하여 두고두고 먹을 수 있겠지만 제사에 적합한 소나 양, 염소일 경우 화목제물로 드리면 고기를 남기지 말라는 그 화목제의 명령을 준수하기 위해서 이웃과 나누어서 먹게 됩니다. 묵혀두지 않은 싱싱한 고기를 나누는 신선한 교제가 바로 예배의 본질입니다. 하나님은 피를 먹는 것을 금하십니다. 가축이든 사냥한 짐승이든 핏물을 완전히 빼내어 먹어야 합니다. 피는 생명의 원동력입니다. 그리고 그 피를 흘리면 죽음으로 이어지므로 하나님은 피를 생명으로 간주하십니다. 모든 생명이 하나님의 것이라면 그 피 역시 하나님의 것이므로 인간은 짐승의 고기를 먹더라도 그 생명을 존중해야 하며 피를 하나님의 땅, 곧 바닥의 흙으로 돌려드려야 합니다. 무엇보다 짐승의 피는 예배자의 생명을 대신하여 드려졌습니다. 그 생명을 대가로 바로 이루어지는 것이 용서입니다. 그 용서가 이루어짐으로 속죄의 제사에 특별하게 사용되는 피를 경홀히 대하는 행위를 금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꼭 필요한 경우가 아니라면 동물의 피를 흘리게 해서는 안 되고 사람의 경우 어떤 이유로든 조금도 피가 나게 해서는 안 됩니다. 피에 바로 주님이 주신 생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의 피로 공로로 새 생명을 얻었으니 이제는 주님만 섬기며 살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